청렴 세탁소 가족 전원 체포, 충격의 엔딩. 지난 19일 방송된 KBS의 다리미 패밀리 34회에서는 윤미옥 김선경이 이무림 김현준의 차량 블랙박스를 복원해 결정적 증거를 확보하고 청렴 세탁소 가족 전원을 체포하며 충격적인 결말을 맞았다. 백지연의 압박 속에서 고봉희는 세탁소를 닫고 동네를 떠날 준비를 한다. 이다림은 사표를 제출하며 그녀와 서강준은 눈물로 이별을 나눴다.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은 안길래와 이만득은 백지연의 집에 편지를 남기고 한강 다리로 향했다. 이를 발견한 지승돈의 도움으로 가족들은 긴장에 휩싸였으나 택시기사의 기지로 두 사람은 무사히 집으로 돌아왔고 고봉희는 부모님을 안으며 진심을 전했다. 한편 윤미옥은 블랙박스를 통해 확보한 증거로 경찰들과 함께 세탁소를 급습한다. 결국 봉희, 만득, 길래, 무림을 비롯해 다림, 이차림, 이미연까지 가족 모두가 체포되었다. 체포 과정을 목격한 강주는 윤미옥에게 돈 주인인 백지연이 신고하지 않았는데 체포를 강행하는 이유를 따졌다. 이에 강주마저 의심받자 그는 나도 공범이라며 호송 차량에 자진 탑승하며 회차는 긴장감 속에 끝을 맺었다. 100억 도난 사건과 청렴동을 뒤흔든 비밀이 종영까지 단 2회만을 남기고 있다. 가족의 결백과 사건의 진실은 오는 25일과 26일 저녁 8시 KBS에서 밝혀질 예정이다.